사랑하는 설쌤TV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설쌤이에요. 오늘은 혁명의 그 현장 천칠백팔십구 년 일칠팔구 프랑스 대혁명 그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 대혁명 민주주의 시작인데요. 어떻게 해서 여기 있는 시민들이 여기는 권력을 가지게 됐는지 그 배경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왕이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태양왕 루이 십사 세 이제 손자의 손자쯤 되는 루이 십육 세였습니다. 루이 십육 세도 왕권을 강화하고 싶었겠지만은 일단 혁명의 배경은 나라가 어려웠어요. 나라가 왜 어려웠냐? 첫 번째가 선대부터 내려왔던 왕실의 사치. 두 번째는 정책의 실패인데, 아, 이게 제가 스포일러를 조금 해도 되나? 우리끼리만 제가 살짝 알려드릴게요. 세계사 대모험 육 권이, 육 권이 우리 이제 칠월 달에 발간이 되거든요. 그 육 권이 미국 독립전쟁 편이에요. 근데 당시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하려고 싸우는데 상대가 안 되거든요. 근데 그때 누가 도와주냐면 프랑스 군대가 와서 도와줘요. 그래서 미국이 독립을 합니다. 그리고 그 프랑스 배에 우리 알라딘이 올라타서 활약을 하는데요. 살짝 스포한 거예요. 그 배를 보내준 게 루이 십육 세예요. 그냥 돈을 뿌린 겁니다. 이런 정책의 실패로 국가 재정은 더 어려워지게 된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흉년과 기근이 계속돼요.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은 너무 배가 고팠고 주식이었던 빵을 사 먹을 돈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아, 여러분들 혹시 그 빅토르 위고가 쓴 소설 장발장 기억하십니까? 자신들의 조카에게 줄 정말 빵 하나를 훔치다가 십팔 년 감옥살이를 했던 장발장의 슬픈 이야기, 그 이야기가 바로 대략 프랑스 대혁명 요쪽 이야기거든요. 그만큼 백성들은 살기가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당시 프랑스의 계층을 보면요, 제일 신분이 성직자입니다. 성직자. 그리고 제이 신분이 귀족이에요. 그리고 제삼 신분이, 삼 신분이 평민이거든요. 그래서 대략 이런 피라미드 형태를 띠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좀 저 그림 하나 뜨고 있죠. 근데 이 그림에 보면 어때요? 여기는 평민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귀족과 성직자를 힘겹게 업고 있는 모습이 있죠. 당시 이 상황을 풍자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평민은 죽어라고 일하고 세금 내는 사람이고 귀족하고 성직자는 즐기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신분제 안에 왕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는 루이 십육 세가 생각을 해요. 안 되겠다. 성직자하고 귀족한테 세금을 걷어서 여기는 평민들을 도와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성직자하고 귀족이 그걸 받아들이겠어요? 난리 난리 치겠죠. 그래서 여기는 루이 십육 세가 특단의 조치를 연 게 뭐냐?
이 프랑스의 옛날부터 있던 제도인데요. 왕이 어떤 국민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여는 하나의 어, 자문회의 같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일 신분, 이 신분, 삼 신분. 이 삼 신분이 전부 다 모여서 회의를 한다 그래서 이걸 삼부회라고 그러는데 삼부회를 소집을 합니다. 이 삼부회는 이름만 있었지 소집된 적이 거의 없었던 게 루이 십육 세가 소집한 삼부회가 백칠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소집되는 삼부회였어요. 그래갖고 여기는 루이 십육 세는 여기는 평민들한테 일종의 세금의 지지를 얻으려고 했겠죠. 그럼 여기는 귀족하고 성직자가 가만히 있겠어요? 삼부회 소집을 방해했겠죠. 그래갖고 이제 그 베르사유 궁전 안에 공의처라는 그 곳이 있는데 거기서 삼부회를 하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성직자고 귀족들이 삼부회 소집 전날 거기를 폐쇄시켜버려요. 이 사실을 안 평민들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다음날 알았어. 이 귀족 이놈들이 어? 우리하고 대화할 생각이 없군. 안 되겠다. 그러면 우리끼리 선언을 하자. 그래갖고 여기는 평민들이 그 궁전에 모여갖고 선언할 곳을 막 찾다가 평평한 곳이 나타나서 거기서 선언을 합니다. 근데 그 장소가 테니스 코트였대요. 그래서 이 선언의 이름이 테니스 코트 선언이 됩니다. 교과서에도 나오죠. 그래서 여기는 평민들이 테니스 코트에 모여서 선언을 하는데 그 내용은 뭐냐? 앞으로 삼부회 같은 이런 성직자, 귀족, 평민들의 회의가 열릴 때는 표의 의결수를 일 대 일 대 일이 아니라 일 대 일 대 이로 가자 이거예요. 우리를 두 배 이상 많은 표를 줘라. 왜? 니네 일, 니네 일 합쳐서 이니까 우리도 이 돼야 된다 이거죠. 우리가 세금 내고 인구도 많은데 일, 일 더하면 이, 이래야 똑같아지지 않냐 이거죠. 이런 평등을 추구하는 선언을 테니스 코트에서 했으니 이것이 민주주의의 시발점, 테니스 코트 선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선언을 듣고 성직자 귀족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평민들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야, 성직자고 귀족들 저거 말로는 통하지 않아. 폭압의 상징인 파리의 한가운데 있는, 뭐 지금은 없어졌지만 저기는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하자, 일어나라 그러면서 칠월 달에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을 했으니 이 바스티유 감옥의 습격이 바로 프랑스 대혁명의 시발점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베르사유 궁전을 봤는데요. 여러분들 파리 여행 가잖아요. 그래서 콩코르드 광장이 있어요. 그 콩코르드 광장에 단두대가 설치됩니다. 그 이제 단두대에 사람들이 끌려와서 이제 목이 날아가는데 귀족들 목이 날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혁명입니다. 그래갖고 당시 그 평민의 대표, 국민 대표는 우리 만화에 나오는 또 하나의 주인공이죠. 로베스피에르, 법조인 출신의 로베스피에르가 이제 힘을 갖게 됐는데 없던 사람이 힘을 갖게 되니까 더욱더 공포스럽고 폭압적인 정치를 합니다. 기요틴에서 계속 귀족들을 처단하고 심판을 하는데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여기는 기요틴이 철컹 툭 철컹 툭 철컹 툭 그러면서 계속 요란하게 사람을 죽였죠. 그래서 이 기요틴을 단두대라고 부르거든요. 목을 자르는 기계. 당시 국민들은 기요틴의 다른 별명을 면도날, 또 다른 별명은 과부 제조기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들을 많이 죽였다는 얘기예요. 당시 아마 루이 십육 세는 굉장히 두려웠을 겁니다. 근데 당시 이제 국민대표, 국민회의에서 생각한 건 뭐냐면 입헌군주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입헌군주정은 뭐냐면 가까운 나라 일본이나 영국처럼 왕이 있고 국민들의 대표, 의회가 있고 이게 공존을 하는 형태입니다. 왕을 내쫓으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입헌군주정을 표방하고 있었는데 여기는 루이 십육 세가 마리 앙트와네트하고 자식들하고 처갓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 마리 앙트와네트가 오스트리아 여성분이잖아요. 그래갖고 오스트리아로 몰래 마차 타고 도망가다가 그 국경 지역인 바렌에서 붙잡혀요, 사람들한테. 그래갖고 다시 끌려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바렌 사건이죠. 여기는 국민회의, 국민들의 회의에서 이제 막 갑론을박이 막 펼쳐집니다. 이거 백 퍼센트 오스트리아로 가서 혁명에 반대하는 오스트리아 군대를 끌고 들어와서 우리 프랑스를 공격하려 한 게 분명해. 여기는 왕은 죽여야 돼! 하는 파와 오해입니다. 아, 여기는 왕이 한 게 뭐 있습니까? 그냥 도망가다 붙잡힌 거 아닙니까? 죽이는 건 심합니다. 반대파가 옥신각신하고 있던 중에 당시 국민대표 로베스피에르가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러죠. 어쩌면 왕은 죽을 죄를 짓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왕은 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왕이 죽지 않으면 우리 혁명이 죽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결국 그 단두대에서 루이 십육 세의 목이 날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세계사 대모험 일 권의 주인공이었던 마리 앙트와네트도 결국 단두대에서 목이 날아가는데요. 떨어져 나간 마리 앙트와네트의 목을 집어든 그 주변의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놀랬대요. 그 이유는 그렇게 아름답던 마리 앙트와네트의 머리카락이 하얗게 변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잘린 목을 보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공포스럽고 슬펐기 때문에 그랬을까. 참 생각만 해도 가슴이 매우 아픕니다. 굳이 죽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루이 십육 세는 나름대로 왕권도 강화하고 잘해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 국민들에 의해서 목이 날아갔고요. 그러면 이게 동시대에 과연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왕이 있었는가 찾아보면 바로 우리나라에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영조대왕 그리고 정조대왕이 요 루이 십육 세하고 시기가 이게 정확히 겹칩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영조하고 정조는 뭐예요? 엄청난 왕권 강화의 대명사 아닙니까? 그러면은 비슷한 시기였는데 왜 누구는 왕의 목이 날아가고 누구는 왕권이 강해졌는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루이 십육 세가 목이 날아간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첫 번째, 이 사람 사치했죠.
사치. 두 번째, 백성들하고 불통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분은 우유부단했어요. 우유부단. 우유부단도 죄예요, 왕한테는. 아니, 여기는 귀족하고 성직자들을 단호하게 쳤어야 되는데 그럴 만한 힘이 없었다는 얘기죠. 타고난 금수저였는데, 어? 자기 할아버지의 그전 할아버지까지 쭉 정통성을 이어왔는데 그 금수저였음에도 불구하고 사치하고 불통하고 우유부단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결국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어요. 자, 근데 영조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여러분들 영조는 어떤 사람입니까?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세요. 천출의 자식이고 형제살인범이라는 그런 누명을 둘러쓰고 있었고 서인 노론의 허수아비라는 여러 가지 그런 그 핸디캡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왕 중에서 흙수저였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반대했다. 여기는 영조는 첫 번째 검소했습니다. 항상 채식만 즐기셨고요. 그 곤룡포가 찢어지잖아요. 직접 바느질해서 꼬매셨다. 그리고 그 왕실에 창호지가 구멍이 뚫리잖아요. 직접 종이를 거기다 붙여가지고 겨울을 나셨다. 이런 검소하신 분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분은 끊임없이 백성들하고 소통을 하셨어요. 창경궁 앞에 홍화문에서 항상 백성들을 불러놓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야, 내가 이번에 법을 만들었는데 이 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좋은데요? 싫은데요? 소통을 하고 심지어는 그 자리에서 쌀을 나눠주고 기부하기도 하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결단력 있는 왕이었어요. 이게 바로 리더의 자질 아닙니까? 자, 어떤 결단이 있느냐? 하루는 홍화문에서 백성들하고 소통하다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백성, 너 나와봐. 너 힘든 게 뭐야? 전하, 국방비의 부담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 알았어. 도승지 비서실장 와봐. 우리나라 국방비 얼만가? 예, 저 십육 개월의 백성들 군포 배를 한 두 필씩 냅니다. 절반으로 줄여줘라. 예? 아니, 아니, 우리나라의 국방비가 이렇게 했는데 이걸 갖다 이렇게 절반으로 딱 줄이면 이거는 백성들한테 군포 걷어갖고 세금으로 채우면 되지만 이건 어떻게 채우나요? 뭘 어떻게 채워? 일단 내가 기부할게. 예? 그 선박세 있지? 배 가진 사람들한테 걷는 세금. 그리고 염세 있지? 염전 가진 사람들한테 걷는 세금. 예, 그거 왕실 비용으로 충당하시잖아요. 그걸로 왕실에서 사치하시잖아요. 사치 안 할 거야. 내가 이거 기부할게. 기부해서 이만큼 채운 거예요. 백성들이 내야 될 돈을 왕실 재산으로 채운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부자 농민들한테 선무군관이라고 그래서 돈 받고 양반을 팔아요. 그래서 그걸로 이 부분을 채운 거예요. 세 번째는 저기는 프랑스에 귀족이 있다면, 성직자가 있다면 우리나라엔 뭐가 있어요? 양반 지주가 있죠? 양반 지주들한테 결작이라고 그래서 땅 가진 사람 일 결마다 이 두씩 쌀을 추가로 내서 이걸 채운 거예요. 있는 사람한테 걷어서 없는 사람을 도와준 루이 십육 세가 하지 못한 업적을 여기는 영조는 결단을 내려서 했다는 얘기죠. 이 차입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위기 속에서도 진정한 왕권 강화의 왕으로 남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정신을 이어받은 게 바로 우리 정조였습니다. 정조는요, 그 공노비를 해방을 시키려고 그랬어요. 노비 해방, 링컨보다 빠른 거예요. 끊임없이 노력했는데 결국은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시고, 정조 돌아가신 다음 해에 그 아들 순조가 공노비 육만 육천 명을 해방을 시킵니다. 이건 링컨의 노예 해방보다 육십 년 빠른 거거든요. 가장 어렵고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배려했던 그들이 바로 진정한 왕권 강화의 아이콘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미래의 예비 리더분들이신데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 내가 힘이 세다고 힘 자랑을 해야 될까요? 내가 뭐 어, 높은 위치에 있다고 막 큰 목소리를 내야 될까요? 내가 돈이 많다고 아는 게 많다고 사람들 앞에서 자랑한다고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나를 높이고 싶으면 겸손해지고 나를 낮추고 상대를 배려하고 양보하고 그리고 안아줄 때 저절로 내가 낮추는 만큼 높아진다. 비우는 만큼 채워진다. 내가 최대한 양보하는 만큼 위대해진다는 평범한 그런 교훈을 우리 루이 십육 세와 영정조를 통해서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우리 저 세계사 대모험 프랑스 대혁명 속으로 이제 이 부를 받고 이제 삼 부가 남아있는데요. 프랑스 대혁명 이후에 프랑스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백 주년을 기념해서 만들어진 에펠탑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쌤TV 계속됩니다.